안전 성부 가우동 지역구 박미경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진주시 무인매장 관리의 사각지대 실태조사와 안전점검 필요성에 대해 발언하고자 합니다. 최근 시간당 최저임금 상승과 구인난으로 인해 비대면 거래가 늘어나면서 무인 운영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대면 접객이 기본이던 업종들까지 무인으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습니다. 무인 카페, 무인 빨래방, 무인 문구, 무인 코인 노래방, 인형 뽑기 등 우리 일상 속에서 쉽게 볼 수 있는 풍경이며 이제 무인 매장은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시대적 흐름이 되었습니다. 진주시 위생과 자료에 의하면 식품 판매 무인 매장은 총 92곳으로 즉석음식 판매점 한 곳을 제외하면 전부 무인 카페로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무인 편의점, 셀프 사진관, 아이스크림 할인점 등은 시의 인허가 대상이 아닌 자유업종으로 분류되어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만 하면 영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행정의 관리 감독이 사실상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즉, 진주시 전체의 무인매장 현황을 제대로 파악하기 어려운 구조인 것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무인매장이 다중이용시설임에도 불구하고 화재 안전점검을 받지 않으며 청소년 범죄, 절도, 화재 발생 등 각종 사고에 매우 취약한 환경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해 11월 새벽 시간 평거동 소재 무인점포 3곳에서 망치를 이용한 절도 사건이 발생하였고, 광주 무인카페 전소 화재, 창원 무인빨래방 전기 합선 사고, 서울 마포 무인 편의점 방화 사건 등이 잇따랐으며, 진주경찰서 여성청소년계 범죄예방팀에 따르면 무인매장 내 청소년들의 절도 신고가 꾸준히 증가하여 절도 예방 안내지를 배포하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지난 10일 초전동 무인과자점에서 청소년 절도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한국소비자원 조사에 따르면 소비자 피해 사례가 전국적으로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출입 통제 없이 24시간 영업하는 무인매장에서는 유통기한 경과 식품 판매 등 사회적 문제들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음에도 관리 책임이 불분명한 상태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10월 진주경찰서가 범죄 예방을 위해 29곳의 무인매장에 양심 거울을 설치하였으며 선정 기준은 각 지구대로 범죄 신고가 접수된 곳에 한해서 지원되었다고 합니다.
소방청 통계에 따르면 최근 3년간 전국 무인매장 화재는 362건으로 특히 야간 화재가 많아 인명피해로 이어질 우려가 큽니다. 진주소방서도 진주경찰서도 정확한 무인매장 현황을 알 수 없기 때문에 화재 등 안전관리 점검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정확한 실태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으니 행정도 안전대책도 지도점검도 모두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이제 우리 시가 선제적이고 적극적인 대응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 본 의원은 몇 가지 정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진주시 관내 무인매장에 대한 전수 실태조사를 실시하고 무인매장 등록제를 도입해야 합니다. 둘째, 화재 경보기, 비상벨, CCTV 등 필수 안전설비를 의무화하고 무인매장 안전관리 기준을 마련해야 합니다. 셋째, 무인이라는 점을 악용해 청소년 탈선의 장소로 변질되지 않도록 청소년 유해 환경 차단 및 출입 제한 조치를 적극 도입해야 합니다. 넷째, 불법 구조 변경과 무단 점유 등에 대한 행정 권한을 명시하고 위반 시 적극 제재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해야 합니다. 무인매장은 우리 시민들에게 편리함을 주지만 이 편리함 뒤에는 잠재적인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더 이상 관리의 사각지대를 방치하는 것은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진주시는 적극적인 조사와 관리 체계를 통해 무인매장 시대를 책임있게 이끌어 가야 합니다. 무인매장이 우리 시민의 생활 속에서 안전하고 건전한 공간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선제적이고 책임 있는 행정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